아직 밖이야? 그럼 조금만 기다려. 금방 갈게. 응, 알겠어. 참, 네가 보내준 선물 받았어. 응, 나도 너한테 줄 선물 가져왔어. 이따 만나서 줄게. 괜찮아. 화이트데이를 놓치고 싶지 않아. 네가 선물을 받았을 때의 표정도 보고 싶고. 못 본다면 좀 아쉬울 거야. 왜냐하면 난 너의 여러 모습을 모두 알고 싶거든. 나한테는 아주 중요한 일이야. <laughs> 좋아. 앞으로도 기념일마다 네 옆에 있도록 노력할게. 그러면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기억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거야. 아, 맞다. 밖에 바람이 부는 것 같은데 네 외투 챙겨갈게. 전에 우리 집에 두고 간 거 괜찮지?